그 당시에 저는 가덕도공항을 반대한 적이 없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박형준 후보가 이명박 정부 시절 청와대 근무를 할 때 가덕신공항, 동남권신공항을 반대한 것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근거로 든 게 MBC 라디오에 출연해서 했던 말입니다.
거기서 지금 동남권 공항이라고 한 건 밀양을 상정한 개념이었지 가덕도 공항을 상정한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네. 음.
그 당시 부산의 입장은 밀양으로 갈 바에야 미루자, 이 입장이었습니다.
음. 네.
제가 그 입장을 대변해서 청와대 안에서 많은 논쟁도 하고 요구도 하고 요청도 하고, 제가 대통령과 독대를 해서 보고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자리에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이것은 정치적으로도 상당히 문제가 있고 또 장기적인 국가 미래 전략 방향으로 봐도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제 바로 결정하지 말고 다음 정권으로 넘기자라는 차원의 결정을 했던 거예요.
음.
그런 전략적 결정을 대통령이 했던 겁니다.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준 거죠.
네, 네. 최근 가덕도 사유지의 80%가 외지인 소유다는 보도가 나왔었고 벌써 지금 투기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데 좀 대대적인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저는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투기에 대해서는 특히 이 공직자들이 저런 정보를 이용을 해서 만약에 거기 투자를 했다 그러면 그건 분명히 지금 LH 사건과 비슷한 유의 사건이죠.
네.
그래서 그것은 분명히 저는 조사가 필요하다.
네.
그리고 당 차원에서도 부산시당에서 그런 진상조사단을 이미 꾸렸고 조사가 진행되리라고 봅니다.
네.
세계의 제일 유명한 오페라 페스티벌이 바덴바덴 페스티벌인데 그런 걸 아시아에서도 한번 같이 하면 좋지 않느냐. 굉장히 좋은 제안이다. 이런 답변이 왔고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공약을 한 겁니다.
네.
꼭 신혼부부만은 아닙니다. 젊은 부부들이 집을 얻거나 전세를 얻으려고 할 때 2억 무이자 대출을 해주겠다.
첫째 아이 300만 원, 둘째 아이부터는 600만 원을 지원을 하겠다.
네. 네. 지금 그 저출산 예산이 6,500억 정도 매년 6,500억 정도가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을 1조까지 저희는 늘리려고 그래요. 펫파크를 만들겠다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펫파크를 만들어서 거기는 뭐 다양한 반려동물을 위한 그 시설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긴급복지 지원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 기초생활 수급자로 이미 돼 있는 분들은 복지를 받지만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네.
행정적 이 처리 문제로 복지 혜택을 못 받는 그분들을 긴급 지원하는 정책에 우선적으로 초점을 둘 것이고요.
네.
대학과 산업을 연계를 해서 새로운 창업과 이 기업 육성과 또 대학 살리기를 연결을 하겠다 하는 산학협력 공약이 제일 큰 겁니다.
네. 음.
부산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어디로 가는 그 방향에 어떻게 그 일을 이룰 수 있는지, 경험을 통해서 또 지식을 쌓아오면서 역량을 갖춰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한번 도구로 사용하시면 절대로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곧 사용 설명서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